13. 2차 방정식의 풀이. 야, 2차 방정식의 풀이는 중3 때 나옵니다. 중3 때. 추억이네, 추억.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은, 그러면은 또 이제 학생 따라서 이렇게 이제 물어볼 학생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계수가 허수인 2차 방정식도 있습니까? 계수가 허수인 2차 방정식은 시험에 안 난다. 시험에 본 적이 없어요. 자, 계수가 그러니까 실수만 이제 취급을 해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예전에 다른 어떤 어느 고등학교라고는 제가 말 안 하겠는데, 경기도권에 있는 학교에서 이제 제가 근무할 때 계수가 허수인 문제가 난 적이 있었어요. 그 학교 내비두고 아무튼 자, 이런 방식은 복소수의 범위에서 반드시 근을 갖는다. 어느 범위? 복소수 범위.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는 이제 그 2차 방정식을 풀 때에 근이 서로 다른 근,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근이 나올 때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올 수가 있고 중근이 나올 수가 있고 근이 없을 수도 있었죠. 근이 없다. 근이 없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었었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근이 없다. 이거는 실근의 범위에서, 실근의 범위에서, 실근의 범위에서, 실수 범위에서, 실수, 아, 이거 실수라고 하겠다. 실수 범위에서 이런 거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우리가 허수를 배웠습니다. 허수. 그러면은 복소수 범위에서는 반드시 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근이 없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근이 없는 게 아니라 허근이 들어가는 허근. 요건 실근이 되는 거지. 실근이, 요건 이제 허근이 나오는 거, 허근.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중학교 애들이 못 구하는 근을 고등학교에서는 구한다. 허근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실수인 근을 실근, 허수의 근을 허근이라 한다. 그럼 2차 방정식의 풀이, 이거는 중학교 3학년 때 봐도 똑같네. 일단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 그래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괄호 ax 빼기 b, 괄호 cx 빼기 t는 0, a 곱하기 c는 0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a도 0이 아니고 c도 0이 아니어야겠죠. 2차가 나오려면은. 자, 요거의 근은 x는 a분의 b 또는 x는 c분의 d. 근데 고등학교 문제에서 인수분해로 해를 구하는 거는 이제 아마 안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완전 제곱꼴을 이용한 풀이. 그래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괄호 x 빼기 p의 제곱은 q 이렇게 나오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방정식 문제 풀 때에 인수분해가 편하냐 아니면은 완전 제곱을 묶어서 상수로 내오는 게 편하냐. 그럼 인수분해 편하면 이걸로 푸는 거고 완전 제곱으로 묶는 게 편하면 이걸로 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되면은 x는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또는 x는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qi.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은 갑자기 이렇게 이런 경우지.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3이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항시키면 x는 이거 이항시켜. 이항시키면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건 중학교 때 나온 거라고. 그럼 얘는 이렇게 돼. 자, 그럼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그럼 이항시켜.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 자, 그러면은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p가, 그러니까 중학교에서는 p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했고, 고등학교 올라오면은 q가 음수일 경우도 이제 우리가 하게 되는 거예요. 음수일 경우. 음수가 q가 만약에 음수면은 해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근의 공식을 이용한 풀이. 자, 근의 공식. 계수가 실수인 x에 대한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a는 0이 아니다. 이 근은 이거 암기지. 암기. 근을 구하는 공식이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근데 x의 계수가 짝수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는 0의 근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를 짝수 공식이라고 하는데 밑에 거를 요거를 짝수 공식이라고도 해요. 짝수 공식. 그러니까 짝수 공식은 어떤 때냐면은 예를 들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7은 0 이런 식으로 x의 계수가 짝수일 때는 요 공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에서 짝수 공식이 아닐 경우에 a는 1, b는 4, c는 7이 되는데 짝수 공식 들어가면은 b 다시가 돼. b 다시가 되면서 그 4는 2 곱하기 2거든. 2 곱하기 2. 그래서 뭐가 되냐? b 다시는 2가 되는 거예요. 2. 그러니까 b 다시는 b를 2로 나누면 돼. 그게 b 다시야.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근데 답은 얘로 풀든지 얘로 풀든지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제 내가 고등학교, 그러니까 중학교 수업을 안 하고 고등학교 애들만 가르칠 때 상당히 많은 애들이 이 공식을 모르더라고. 그냥 이것만 풀더라고. 짝수든 홀수든. 물론 답은 똑같이 나와. 근데 짝수일 때 요걸로 풀면은 나중에 변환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근호안의 수가 커져. 근호안의 수가 커진다. 근호안의 수가 커져가지고 밖으로 또 빼야 돼. 밖으로 뺀 다음에 또 약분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굉장히 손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고 또 그러다 보면은 계산 실수를 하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짝수 공식도 알아야 된다. 근데 학생들이 굉장히 귀찮아하더라고. 이게 외우기가 싫다 이거지. 이것도 암기하고 이것도 암기하고 싫어. 싫어. 하나만 하고 싶어. 그럼 자꾸 이거 하는데 두 개 다 알아야 돼요. 두 개 다 알아야 돼. 그리고 사실 이게 더 시험에 더 잘 나. 짝수일 경우가. 홀수의 경우보다 짝수일 경우가 시험에 더 잘 납니다. 그러니까 짝수 공식도 알아라. 자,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풀면은 x제곱 빼기는 0. 그럼 이항시키면은 x제곱은 2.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실수라고, 실수. 자, x제곱 플러스 2는 0. 이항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2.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가 되기 때문에 x는 루트 2i 또는 x는 마이너스 루트 2i. 그래서 이거 허근이 되는 거예요. 실수가, 아까 이제 근이 허수가 된다. 허근. 문제 보겠습니다. 유형 38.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식. 2차 방식을 푸는 방법 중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제일 쉬워요. 근데 시험이 잘 안 난다. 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2차 방식을 풀어라. 땡그람 1번 x제곱 더하기 x 빼기 20은 0. 근데 우리가 시험 문제 풀 때는 무슨 방법으로 풀어라 이렇게 안 나겠죠. 근데 딱 아무튼 딱 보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로 풀면 아주 편하다. 인수분해 되잖아. 3번 공식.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4는 0. 그러면 요게 0 또는 요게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5 또는 x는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02번. 자, 02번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16은 0. 인수분해 되네. 3번 공식. 그러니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8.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8은 0. 그럼 요게 0 또는 요게 0이니까 x는 2 또는 x는 8. 03번. 03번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는 0. 오! 인수분해 되네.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 하나밖에 없죠, x는. 근데 이제 우리가 답을 쓸 때는 이거 중근이죠, 중근. 그러니까 가로치고 중근 이거까지 써주는 게 퍼펙트. 퍼펙트 써줘야 돼요, 요거. 중근이라는 거. 04번.
04번 x제곱 더하기 x 빼기 42는 0. 요것도 3번 공식으로 인수분해 된다. 7하고 마이너스 6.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6 은 0. 그럼 요게 0 또는 요게 0이 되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7 또는 x는 6. 05번 2x제곱 빼기 x 빼기 1은 0. 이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곱해서 2가 되는 거 1하고 2. 여기는 마이너스 1, 1인데 마이너스를 어디다가 붙이면 될까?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면 되겠네. 여기다 붙이면은 요렇게 곱하면은 1이고 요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2니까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러니까 인수분해, 우리가 인수분해 편에서 했어요. 그래서 요게 A고 B고 요게 C고 D고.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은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1 요게 0이다. 그러면 이제 요게 0 또는 요게 0이 되니까 x는 1 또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답이 되는 거고. 06번. 자, 이거는 유형 39인데 완전 제곱꼴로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 완제곱? 그 완전 제곱꼴을 이용한 2차 방정식 풀이. X제곱 빼기 4는 0. 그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해 하려면은 괄호 제곱은 Q. 그러니까 X, 아니 이거 Q라고 K라고 할까? K. 이런 식으로 좌변을 제곱으로 묶고 우변은 상수예요. 상수. 상수. 그러니까 0이 나올 수도 있고 양수가 나올 수도 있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여기가 음수가 나와도 된다. 그러니까 중학교에서는 여기가 음수가 나오면 못 풀어. 근데 고등학교는 돼요. 그러니까 일단 제곱으로 묶어야지. 제곱. 자, 그건 이게 이제 이거를 완전 제곱으로 만들려면은 어떡하냐? 상수항을 다 이항시키는 거예요. 상수항을. 상수항을 다 이항시켜. 그럼 어떻게 돼? x제곱은 4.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네. 그럼 이제 학생이 이런다고. 선생님, 왜? 이거 인수분해 되는데요? 인수분해 되네? 인수분해 어떻게 돼? X 플러스 2 괄호 x 마이너스 2는 0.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풀더라도 답은 똑같이 나와. 완전 제곱꼴로 풀어도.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완전 제곱꼴로 푸나 인수분해로 푸나 뭐 똑같아. 그냥 뭐 어느 게 더 쉽다도 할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완전 제곱으로 푸는 게 더 쉬운 경우가 있어요. 더 쉬운 거 이제 그거 이제 연습할 거예요.
자, 07번 9x제곱 빼기 4는 0. 사실 요것도 굳이 완전 제곱으로 할 필요는 없는데 인수분해로 풀어도 되겠죠. 자, 아무튼 완전 제곱 풀려면 어떡하냐? 상수항을 다 넘겨버려. 그러면 9x제곱은 4. 그 다음에는 이제 9로 나누는 거지. 그럼 x제곱은 9분의 4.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분의 4니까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인수분해. 여기서 바로 인수분해 가능하죠. 어떻게 인수분해 돼? 3x 플러스 2, 3x 마이너스 2. 요게 0이라고. 그러면 요게 0 또는 요게 0이니까 답은 똑같이 나온다고. X는 플러스, x는 마이너스 3분의 2 또는 x는 3분의 2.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는, 이렇게 간단한 문제는 완전 제곱으로 푸나 뭐 인수분해로 푸나. 근데 문제는 뭐냐, 이런 거지. 이거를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이거 인수분해 안 되거든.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인수분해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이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꾼 다음에 풀든가 아니면은 근의 공식으로 풀어도 돼요. 근데 두 개 다 알아야 돼. 두 개. 두 개 다 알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완전 제곱꼴로 풀면 어떻게 되냐? 완전 제곱으로 꼴로 풀려면은 상수항을 이항시키는 거야. 상수항을. 얘를 이항시켜. 이항시키면은 x제곱 더하기 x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는 양변에 뭘 더하냐? 뭘 더하냐면은 그 x제곱의 계수가 1이네. 그러면 x의 계수, 이 앞에 1이 있는 거예요. x의 계수를 나누기 2 한 다음에 제곱한 거. 이거를 더하는 거예요. 그럼 4분의 1 더하는 거지. 4분의 1. 그러니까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양변에다가 똑같은 거 더해야 돼. 그러니까 x, 그러니까 1차항의 계수 나누기 2를 한 다음에 제곱. 이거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했던 거죠. 완전 제곱 만들 때. 그럼 뭐가 되냐? 좌변은 그러니까 요거 인수분해 되잖아. X 더하기 2분의 1 제곱은 요거 마이너스 1에다 4분의 1 더하면 4, 마이너스 4분의 3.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제곱을 묶었으니까 그러면 x 더하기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 이거 일단 그럼 여기에서 요거를 풀면은 x 더하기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분의 3이야. 플러스, 그러면은 x 더하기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3 i가 되겠죠? 그러니까 근호 안에 마이너스 밖으로 빼. 그 다음에 이거는 루트 4분의 3은 2분의 루트 3하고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바꾸겠습니다.
2분의 루트 3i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 이항이지. 얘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완전 제곱꼴로 바꾼 다음에 풀었다. 풀었고 근의 공식으로 풀어도 된다. 그 다음 09번. 야, 2x제곱 빼기 4x 더하기 5는 0. 그러면 요런 거 보면은 인수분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결론은 인수분해 안 돼요. 결론 인수분해 안 돼. 근데 이럴 수는 있어. 이거 우리가 문제 풀다 보면은 야, 이거 인수분해가 돼 안 돼? 그래서 이제 풀었는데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으로 풀었어. 아니면 완전 제곱으로 풀든지 아무튼 풀었더니 답이 x는 1 또는 x는 뭐 마이너스 2분의 4 이런 식으로 근이 유리수로 나왔어. 유리수로. 이 얘기는 뭐다? 인수분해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근이 유리수로 나오면 인수분해. 근데 만일에 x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는 근의 공식으로 푸는 거예요. 근의 공식으로 푸는 거야. 자, 아무튼 이제 풀어봅시다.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아, 느낌에. 안 될 것 같은데 그 완전 제곱꼴로 풀려면은 어떡하냐? 얘 이항. 상수항만 이항시키는 거. 그러면은 2x제곱 마이너스 4x는 뭐다? 5다. 5. 이렇게 해놓고 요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2로 나눕니다. 나누기 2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는 2분의 5. 그 다음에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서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야 돼. 그 완전 얼마 더해야 되냐? x의 계수 마이너스 2죠. X의 계수를 나누기 2 한 다음에 제곱한 걸 더하면 얼마? 1이네. 그러니까 더하기 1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1. 그러면은 얘는 완전 제곱으로 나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우변은 2분의 7 나왔네. 잠깐만. 마이너스 5구나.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마이너스 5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5잖아. 그 마이너스 2분의 3이네. 마이너스 2분의 3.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은 결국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i. 그러니까 i 밖으로 뺐어요. 이거 유리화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i. 그 다음에 마지막 얘 이항. 얘 이항 그러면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 아, 여기 답이 되는. 자, 그럼 보니까 지금 근에 i가 붙었잖아. 근호도 있고. 그러면은 이건 어차피 인수분해가 안 됐던 게 맞아요. 이거 인수분해 안 됐던 거. 이렇게 나오면 인수분해가 안 돼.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